태양을 향해 더 힘껏 날아 쓰러진 꿈들을 세워가 놓지 않을 chance 높은 벽은 break it 심장 소리
제가 이번 경남 마라톤 행사에서 모임장으로 나온 거는 올해가 처음인데 아무도 안전사고 없이 모두가 다 즐기는 행사가 될 수 있도록 최대한 재밌게 이벤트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목표 한 55분 정도 그냥 천천히 뛰려고 여러 가지 훈련하고 뭐 LSD 같은 거리주도 많이 하고요. 다치지 않고 무사히 완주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10km 마라톤 하고 있어요. 계속 맨날 10km 이상 뛰고 뭐 인터벌도 하고 하면서 연습했습니다. 이번 경기 그냥 다치지 않고 그냥 끝까지 완주하는 게 목표입니다.
오늘은 남편 10km 해요. 앤드루 화이팅!
경남마라톤 화이팅! 경남마라톤 화이팅!
경남마라톤 화이팅!
경남마라톤 화이팅!
이대로 달려갈게. I run 거친 바람 가르고 난 다시 높이 날아올라 피어난 my dreams 희망을 향해 뛰어 자유롭게. So I'm running 밤이 캄캄해도 두려움은 no more 망설이지 마. We just go. 서툴렀던 너를 밟고 참아왔던 열정을 불태워 burn it up 뜨겁게 타올라 bye bye 눈물에 지난 날은 high 기다려온 순간 right now 고민 따윈 zero 지금 바로 running and running and running again over 떨리는 전율을
제가 작년 이 마라톤이 제 처음 마라톤이었거든요. 작년에 제가 참가해서 2등을 해서 조금 아쉬운 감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1등을 목표로 한 3달 정도 훈련을 한 결과 이번 대회에서는 1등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도 가족들이 와서 작년보다 더 좋은 성적을 냈다고 생각하고요. 가족들이 없었으면 조금 더 힘이 안 나서 더 낮은 순위를 기록할 수 있었지만 가족들이 이렇게 응원해준 덕분에 더 좋은 성적을 낸 것 같습니다. 경남마라톤 화이팅!
희망을 향해 뛰어 자유롭게. So I'm running 처음부터 다시 해봐. 너를 믿고서 try again. 새롭게 펼쳐질.